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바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날씨가 자꾸 더워지죠. 그러다 보니 시원한 뭐 냉면, 물국수 이런 걸 찾고 막 이러는 시기인데 소바들 다 좋아하시죠? 소바라고 하면 아시죠? 모밀국수. 그러면 이제 맛있는 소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바를 하는 데는 육수가 생명이에요. 그러면 육수를 2리터 기준으로 하는데 일단 이 육수를 빼는데 다시마, 양파 두루두루 해서 물을 먹기 때문에 2.5리터로 잡아주세요. 자, 육수가 많으니까 다시마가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작은 건데 이게 한 20쪽 정도 들어가 주네요. 그리고 양파 굵은 걸로 하나 착착 채 썰어 주세요. 육수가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죠. 이러면 좀 중불로 낮추고 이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삶아주세요. 자, 이제 소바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와사비를 풀어야 되는데 튜브도 있죠. 저는 튜브보다는 이 가루가 향도 더 진하고 더 양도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가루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튜브를 하시든 가루를 하시든 그거는 편하실 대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밥수저로 한 수저 했고 이제 이 생수로 이 와사비를 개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된 듯 하면 물 조금씩 쳐가면서 그래서 수저로 딱딱딱딱딱 개주면 돼요. 자, 요거는 이렇게 딱딱딱 개주면요, 이렇게 잘 풀어지면 이렇게 매운 내가 솔솔 올라와요. 그러면 요 정도 선에서만 해주면 되고, 이제 이런 거를 적절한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했다가 두루 사용하시면 돼요. 자, 중불에서 한 7분 정도 삶았어요. 자, 양파가 투명하니 다 빠졌죠? 자, 양파와 다시마를 건져냈으면 이게 가쓰오부시라는 거예요. 요거는 건어물 가게에 가면 있어요. 요게 이게 50g인데 우리 손으로 확 쥐어서 한 주먹 가득 이렇게 해서 여기 중불에서 4분에서 5분 정도 육수를 내주는 겁니다.
자, 가쓰오부시 넣어가지고 지금 5분 됐어요. 불을 좀 더 낮추고 이걸 다 건져내주세요. 자, 가쓰오부시랑 다 걸러낸 이제 맑은 물이에요. 이 물을 양념 혼합하기 전에 이렇게 팔팔 좀 끓여주세요. 자, 이 물은 2리터예요. 물론 그 양념을 하다 보면 조금의 편차는 있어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100 정도? 그 정도는 관계없는데, 예를 들어서 양이 너무 많다거나 너무 작으면 이 양념을 좀 조절을 해야 돼요. 저는 지금 2리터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 진간장 100, 설탕 100, 이건 자일로스예요. 제가 자일로스를 자꾸 권장하는 이유는 이게 체내 흡수율이 적다고 하니 제가 이렇게 자일로스를 자꾸 권합니다. 자일로스 100, 종이컵으로 한 5분의 4 정도. 꽃소금 이게 5g인데요. 제가 밥숟갈로 한번 해볼게요. 딱 깔아서 한 수저. 요거 양조식초 100. 예를 들어서 사과식초 뭐 2배, 3배짜리 쓰신다 그러면 요거 반만 하셔야 돼요. 시니까. 네, 이렇게 양념이 들어갔으면 한번 푸르륵 끓으면 끄고 식혀주면 돼요. 자, 이렇게 팔팔 끓죠? 그럼 얘는 이제 더 끓을 거 없어요. 예, 끄고 찬물에다 식혀주세요. 소바에는 무즙이 들어가죠. 무 싱싱한 거를 이렇게 편한 만큼 잡아서 갈아주세요. 자, 이 무시즙을 강판에 갈은 걸 굳이 종이컵에 담은 이유는 간을 맞추기 위해서 담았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쏙하죠. 요게 200g입니다. 여기에 맞는 간을 해보겠습니다. 자, 꽃소금 이렇게 반 수저, 이 자일로스 10g, 이렇게 수저 두 수저요. 깎아서 두 수저, 식초 10, 수저로 두 수저. 그리고 일단 간이 배도록 이렇게 좀 살짝 혼합을 해주세요.
이 고추냉이는 이렇게 덩어리를 이게 10g인데요. 제가 좀 펼쳐볼게요. 밥수저로 요 정도 되면 10g이에요. 이 와사비는 그 소바 드실 때 또 취향에 따라 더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도 크게 무리는 없어서 이렇게 좀 넣었어요. 자, 이 무시즙은 이렇게 용기에 담아서 이제 잡술 때 넣어서 잡수고 나머지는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좋겠죠? 소바에 올릴 고명으로 오이가 올라갈 건데요. 이거를 가늘게 채 썰어 주세요. 예, 대파를 반을 갈라서 쫑쫑 썰어 주세요. 이거는 쪽파 넣어도 좋아요. 이파리도 좋으니까 대구 함께 쫑쫑 썰어 주겠습니다. 자, 생면 1인분을 삶는데 물 1리터 정도를 끓여주세요. 자, 국수 삶기 전에 국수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릴게요. 지금 국수가 보면 생면이 있고 건면이 있죠. 이런 건면은 집 근처 슈퍼에 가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생면은 없어요, 거의. 그런데 이건 어딜 가면 있냐면 농협 하나로마트인데 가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생면과 건면을 먹어보니까 이 생면이 훨씬 더 맛있고 전문점에서 먹는 맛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물이 끓으면 이 생면에 묻은 이 전분 좀 살짝 털어서 이렇게 풀어서 넣어주세요. 이게 삶다 보면 이게 막 풀풀 넘치거든요. 그러면 주위에 막 지저분해지겠죠. 약간 중불로 낮춰가지고 이 면을 넣어가지고 딱 5분만 삶아주세요. 됐습니다. 삶은 거 전분을 살살 해서 싹 빼주세요. 그래야 쫄깃쫄깃 오들오들 맛있어요.
이렇게 내내 전분을 빼서 한 3번 정도 씻어주면, 소바를 말기 전에 육수 보관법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릴게요. 제가 지금 2리터를 이렇게 육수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이제 보관해놨다가 잡숴도 될 수가 있어서 제가 좀 넉넉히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집에 보통 이런 우유병 같은 거 있죠? 이런 거에다가는 한 1리터 정도를 담아서 냉장 보관하세요. 자, 나머지는 이런 우유병 같은 거랄지 또 이런 1리터짜리 이런 통이 있죠? 이런 데다가 깨끗한 팩봉지를 넣어가지고 여기에 이거를 좀 담아주세요. 이 통 길이는 그 냉동에 보관 그 길이만큼 자르시면 돼요. 저희는 조금 작아서 이렇게 했는데, 뭐 냉동고가 그 깊이가 높으면은 긴 상태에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담았죠. 그러면 여기를 살짝 여며요. 이렇게 여며서 냉동에 넣으면은 얘가 이렇게 얼어요. 그러면 이제 소바 먹기 전에 잠시 내놓으면 녹기도 하고, 안 그러면 칼등이나 칼자루 이런 걸로 이렇게 팡팡 치면 이렇게 바삭바삭 녹아요. 그 팥빙수처럼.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면 시원하겠죠. 그러면 요 그 얼은 거 좀 넣고 요거 반 넣고 이래서 이렇게 소바를 말면 돼요. 자, 냉동된 육수를 이렇게 팡팡 부셨어요. 냉장고에 보관한 육수, 다진 파. 이제 이 무시집은 취향껏 넣어서 잡수면 돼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서 크게 한 2수저 정도 되겠네요. 이거 오이채 다 놔야지.
자, 김가루. 요것도 건어물 가게에 가면 소포장, 중포장, 대포장 다 있어요. 이거는 재량껏 구매하시기 좋게끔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자, 깨소금. 자, 소바는 육수가 생명이죠. 요대로만 이 비율대로만 간을 맞추면 정말 전문점에 가서 드시는 것만큼 맛을 느낄 수 있다고 저 자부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제가 조금 올린 거 있죠? 왜 또 소바 이렇게 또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전문점에 가면 대발에다가 받쳐가지고 이렇게 육수에다 이렇게 찍어 먹는 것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하고자 이렇게 따로 담아봤습니다.